네, 반갑습니다. 오씨아줌마입니다. 2월 1일 카카오스토리 2.9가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저는 카카오스토리 채널을 하는 사람이지만 카카오스토리가 업데이트 되면 얼마 안 있다가 카카오스토리 채널로 그 업데이트 내용들이 옮겨가기 때문에 저희가 좀 미리 살펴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이 돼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UI 개선, 관심글 저장 기능 등등이 생긴다고 했는데, 참고로 관심글 저장 기능이 공유는 아닙니다. 그냥 나만 저장해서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연간 추천 해시태그 추가. 옛날에 해시태그를 직접 넣어야 됐지만 카카오에서 이제 관련된 해시태그들을 추려서 이렇게 나옵니다. 네이버의 자동 완성과 비슷하죠. 요 형태만 봤을 때는 아마 카카오에서 이 해시태그 쪽을 지속적으로 강조하지 않을까. 앞으로 인스타그램이 굉장히 이 해시태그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카카오에서도 이런 트렌드를 받아들였을 때 해시태그 쪽은 계속 강조를 하지 않을까, 새로운 기능들을 만들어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장소 태그, 장소를 넣을 수 있는 기능들이 들어갔는데, 제가 이거 보면서 좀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게, 예를 들면 오프라인 식당에서 음식을 시켜 먹을 때 카스에서 이 음식이랑 이 장소 공유하면 1,000원을 할인해 주겠다, 이렇게 되면 내 카스 친구들한테 회사를 홍보, 아, 그 가게를 홍보하는 이런 효과들을 누릴 수 있어서, 과거에 그 블로그에 글 하나 써달라, 체험단 좀 해달라, 이렇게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많은 노출을 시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때 장소도 꼭 같이 넣어 주셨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장소 기능은 꼭 잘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진이 20장 첨부가 되고요. 최대 본문 수는 제 기존에 몇 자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400자까지 늘어났, 아, 4000자까지 늘어났습니다. 카카오스토리 채널에는 1월달 공지에서도 언급했듯이 임시 저장, 예약 기능 이런 것들이 이제 생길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그거 생기면서 이것도 같이 들어가지 않을까 좀 기대를 하면서요. 특히 해시태그, 저는 잘 안 써서 저도 좀 고민인데, 이 해시태그를 어떻게 하면 잘 쓸까 하는 좀 고민을 많이 좀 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마 업데이트 내용 여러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좀 카카오스토리 채널 쪽에 언제 또 적용이 될지 이런 것들도 관심 있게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